뿌끙뿌끙뿌끙. 다들 죽더라고. 기둥 뒤에 공간 있다고요? 기둥 뒤에? 아, 부셔져요? 다섯 번 두드리면 바위 부서진다고요? 안 되잖아 이 자식들아. 에, 아, 다시 맞기 싫다는... 에, 죽었다. 좋은 저녁이신가요? 반갑네 인간이요. 막 이거 이거 읽으면서 해야 되지. 아, 어떡해, 나 완전 스트리머 같다. 대박이다. 어떡해. <laughs> 어, 어떡해, 나 진짜 스트리머 같다. 너무 재밌다 얘들아. 아이, 후, 너무 재밌겠다 얘들아. 어떡하지? 반갑네 인간이요. 어, 너무 오글거려. 어떻게 하는 거야 다들? 어느 날 당신은 악마들로 가득 찬 하림을 꿈꾸고 일어났다네. 하지만 결코 이루고 싶지 않은 꿈이지. 어쩌면 내 목숨을 앗아갈지도 모르고. 악마 하림이 달렸다면 그 어떤 대가도 싸지. 악마 하림이 달렸다면? <laughs> 이거 미친 일세? 비트 좋다. 아, 뭐 무슨 아는 아는 게임 방법도 안 알려주고 이런 짓을 아, 하나? 어? 음, 이런 게임이군. 아니, 아, 줄맞춤을 할 필요가 없다고? 아, 아, 죄송해요. 지옥 고객센터의 판대 모니카라고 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뭐야 이거. 아, 미연시라 그랬지? 와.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지나가? 아픈데? 생명이 많이 달았는데? 인생 조언? 지옥을 거니면서 의지를 소모하는 것을 알아차리셨나요? 사망합니다. 핵심입니다. 얘는 그냥 가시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는 거구나. 어, 음란하대. 너랑 나랑 지금 바로 뭘, 뭘, 뭘 하자는 건데? 뭘 하자는 거지? 아, 어... 악마들이 너를 갈기리 찢어버릴 텐데 그걸 놓칠 수 없지. 아, 막힐 땐 조언을 들어요. 조언 말이야? 별거 없어. <laughs> 하림 활동을 시작하는 거야. 시간이 낭비하지만 않는다면 괜찮을 거예요. 뭐야, 또 죽었어!
어, 모자라! 모자래다고! 이건 도움이 필요할 것 같지 않은데요. 아님 그냥 잡담이라도 하고 싶은 건가요? 뭐야? 귀여워. 나 얘네가 제일 좋은데? 뭐라면 친해질 수 있을 거야. 어떻게 하지? 이게 맞는데? 한 칸이 부족해, 한 칸이. 매저키스트냐고요? 가시를 좋아하기 때문이라고요? 킹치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갈 수 없는걸? 카운트 한 개 돈 주고 살 수 있음.
뭔 개소리야!
<laughs> 개소리 하지 마라. 야, 야, 야. 돌이나 돌이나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 먹으라고.
왜 이러는 걸까요?
이러면 더 오래 걸리는데? 어? 오잉? 대단하네. 골빈 빡대가들이랴. 지옥에서 뭘 하고 있어? 기분 좋은데? 더 매도해줘. 어, 우와. 어, 이러면 한 대 맞아야 되나요? 에, 아, 다시 맞기 싫다는... 에, 에, 죽었다. 근데 맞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아, 잠깐만. 나 조언 안 들었어. 뿌끈뿌끈뿌끈. 아, 귀여워. 둘 다 택한다. <laughs> 아씨, 뭐. 열쇠를 밀 수 있어? 아, 열쇠 밀어도 되는지 몰랐다는. 아, 씨, 아프다는. 쟤는 안 밀리지? 아, 됐네. 아, 부셔져요? 다섯 번 두드리면 바위 부서진다고요? 레알 참 true였다 이거야? 안 되잖아, 이 자식들아. 아, 저 뒤에 사람이 있어서 그런가? 오케이. 님이 잘못한 거임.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부서지면 님들 다 죽여버릴 거야. 안 되잖아. 아, 진짜. 다시는 믿을, 다시는 믿지 않을 테야. 의의가 없네, 내가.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민심이 난리가 났구만. 그쩍그쩍. 내가 잘못했네.
어!
잘못 썼어, 하나! 아! <laughs> 방향키 잘못 썼어. 오케이!
응? <laughs> 인생 조언의 필요성. 아, 인생 조언이 필요해요? 뭐야? 다들 죽더라고. 어, 뭐, 그거 나 틀린 거 없이 한 거 같은데. 그거 뭐 내가 뭐 틀렸나? 아. 뭐야, 쉬운데? 어떻게 하는 거야? 한 번 더 풀기 싫어. 나 어떻게 풀었는지 솔직히 모르겠단 말이야. 뭐야, 쉬운데? 아. 난 파티에는 안 빠져. 그래? 얘는 뭘 해도 석세스 했나 보다. 뭐야 이거. <laughs> 그냥 이렇게 가면 돼? 아, 이거 못 깨는 사람 처음 못하고? <laughs> 옆에 길이 있었네. <laughs> 팬케이크래. 아, 나쁜 남자 좋아하는 것 같았어. 어, 이거 건너뛸 수 있어요? 기적이라도 일으키는 것 같잖아. 사무실에서 끄집어냈기도 했고. 처음으로 노예로 들어오길 거부한 놈이지. 너에게 굴종을 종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자살 방법 같은 건 알려주지 마. 메이드 역할 같은 걸 즐길 것 같은데. 어, 세상에. 언니 나 죽어. 나 죽어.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깨는 걸까? 어떻게 깨는 걸까? 쿵쿵 착착 쿵쿵 착. 기둥 뒤에 공간 있다고요? 뒤에 공간이 있다고? 기둥 뒤에? 비밀 비밀 공간 있다고요? 어, 그래? 비밀 공간이 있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좋은 저녁이신가요? 여기 뒤에? 없잖아. 갈 수 있는 줄. 육, 육팔육육? 초반 히트? 아래로 못 가잖아요. 어, 가네요. 어, 갈 수 있었네. 뿌끈뿌끈뿌끈. 아니, 씨. 아니, 씨. 답답해서 헬테이커 깔았다. <laughs> 이 자식이 너가 해봐라. 나랑 똑같을걸? 딱 한 번 필살기 쓰면 돈이 다 없어진다고요? <laughs> 야, 필살기 어떻게 쓰냐? 부서져라. 부서지라고.
음. 육팔팔 육육육. 아, 이거 다 알려준 거잖아. 아, 저대로 해볼까? 이 다음이 기대된다고요? 뭐야, 또 무슨 command 올라오는데? 또 아무거나 친 거지? 저대로 해본다.
육, 팔, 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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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육, 육, 사, 팔, 팔, 육, 육. 어, 뭐야?
그지 거를 해놓고. 뭐야, 나 왜 죽었어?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싸늘하다. 헬테이커도 사람이야, 사람. 옷이 끝내주긴 하는데. <laughs> 오케이, 가본다. 어. <laughs> Retry 하러 가본다. <laughs> 뿌끈뿌끈뿌끈.